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냉철. 안녕하세요, 냉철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Uh, I guess. Why would a robin
이쪽을 보시면 레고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레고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한테는 레고가 참 많죠. 이런 조커 같은 것도 있고,
Go again. I'll make it easy.
종잡이, 캡틴 아메리카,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슈퍼맨 같이 생겼고, 이건 앤트맨, 이거는 그겁니다. 플래시 같은 건데 저 플래시처럼 생겨서 플래시라고 했고, 이것은 앤트맨 소환자 같아. 얘는 너무 웃기고, 이거와 이거. 근데 얘에서 얘가, 얘에서 얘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된 것 같고, 이쪽을 또 보면 군인도 있습니다. 군인. 그리고 이 날개 타는 뭔 이상한 아저씨랑 이
Hey, Chloe.
해적 같은 애도 있네요.
Oh, I'm reading facts about octopus.
못생겼어. 그리고 이 드래곤도 있죠.
Play your octopus game.
드래곤 울버린도 있습니다.
Turns out
울버린. 이게 울버린입니다.
Spider eye, they treasure.
어, 이거는 뭔 데드풀처럼 생겼는데 총을 들고 있어서 총잡이 같아요.
See? Sorry I said
어, 이 토, 토르는 이 망치를 들고 있는데 좀 멋있죠.
That's okay.
제가 좀 업그레이드 해봤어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잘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Yeah, because I feel like every time I say something, you just say, no octopus.
그리고, 그리고 이 악당 같은 경우는 보석으로 훔쳐가는 악당이에요. 이 악당 같은 경우. 그리고 귀신도 있고 여기 아이언맨 같은 거 있습니다. 근데 진짜 아이언맨 여기 있어요. 얘 스파이더맨. 아이언맨을 공개해 보겠습니다.
Well, yeah, look, an octopus.
아이언맨은 바로 제가 좋은 걸 찾아볼게요.
It's an oculus that can make
네.
animals don't like being hurt, so they do all sorts of things to avoid it. Well, they do flying fish.
여러분들 이쪽에 아이언맨 숨은 그림 찾기를 해볼게, 해보세요. 여러분들은 찾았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해서 히어로를 소개를 해줬습니다. 여러분, 굿바이.